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열. 11, 16, 17, 18, 19. 31, 32, 33, 34, 35, 36, 37, 38, 39, 40, 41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금 늦게 나왔네요. 그러다 보니 달리기보다는 오늘도 플로깅에 집중하겠습니다. 정자안이 궁금하시죠? 안에 들어가 보실까요? 어제 깨끗하게 치워서 오늘은 쓰레기가 없네요. 아, 없진 않네요. 아하, 밖에도 하나. 유리 조각이 또 있는지 눈에 불을 켜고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하, 어제 못 보던 게 있었군요. 아, 눈에 불을 켜고 찾으니 조각들이 보입니다. 여기 또 있네. 여기 또 있네. 저기 뭔가 보이네요. 아, 오늘도 얼마 벌었을까요? 지금 저 앞에는 돈벌이 수단이 있습니다. 네, 10원이 적립되었군요. 이렇게 모이면 구독자 이벤트가 가능한 바나나 킥 꼭.